안녕하십니까, 이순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오월이면 취임 이 주년을 맞게 됩니다. 아, 윤석열 대통령의 가장 큰 치적이라고 어, 한다면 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외교 등 각 방면에서 어, 외교를 빼놓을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이런, 이런 가운데 에, 캠벨 미 국무부 장관이 윤석열 대통령의 외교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윤석열 대통령과 기시다 일본 총리가 어, 노벨 평화상을 공동, 공동으로 수상해야 한다고 이렇게 평가를 한 것입니다. 사월 이십사일 미국 현지 시간입니다. 캠벨 에, 부장관은 허드슨 연구소에서 이제 대담을 통해서 지난해에 열린 한미일 정상회담의 의미에 대해서 굉장히 크게 언급을 하면서 이렇게 밝힌 것입니다. 어, 캠벨 부장관은 이 과정을 보면서 어, 본인은 이제 한일 양국 지, 지도자들은 그동안 쌓인 그 역사적인 어려운 문제들에 대해서 믿기 힘들 정도로 정치적인 결단을 내리면서 한일 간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방식을 보면서 놀라운 상황을 지켜보았다, 이렇게 어, 입장을 밝혔습니다. 어, 그러면서 그는 어, 노벨 평화상은 어, 그동안 인도 태평양 지역에는 별로 집중을 하지 않은 측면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그러나 누가 내게 만약에 에, 국제 무대에서 엄청난 중요한 일을 정말로 노, 잘해서 그야말로 노벨 평화상을 수상할 자격이 있느냐고 이렇게 묻는다면 어, 나는 윤석열 대통령과 기시다 일본 총리가 공동으로 노벨 평화상을 수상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밝힌 것입니다. 이 캠벨 미국 어, 국무부 부장관은 어, 한미일 삼 국 협력의 제도화에 대해서도 이제 예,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한일 정상회담을 통해서 그 이후에 이제 한미일 삼 국도 어, 회담, 어, 공, 어, 정상회담도 미국에서도 열리고 이렇게 계속 그것이 발전해 오지 않았습니까? 이에 대해서 이제 캠벨 부장관이 이제 입장을 밝힌 것입니다. 아, 그러면서 우리 미국은 이에 대해 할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많다. 그러면서 어, 첫째는 한미일 삼 국의 협력 강화라는 이 성과를 고양하기, 고양하여 기념하는 일이고, 또한 둘째는 케네디 재단에서 용기 있는 지도자상을 찾아서 시상하는 일이고, 세 번째는 한, 한일 양국이 제도적인 조치를 취했다는 사실의 중요성을 인정하고 앞으로는 직접적인 그런 어, 발전 방법을 찾아야 할 것이다, 이렇게 어, 입장을 밝혔습니다.
어, 그런 가운데 그는 이어서 이제 이 협력의 습관을 구축해내는 것은 쉽지는 않았다. 않다 이러면서 하지만 이미 한미일 삼 국 간의 협력은 미숙한 단계를 넘어서 이미 실질적인 수준으로 성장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미일 삼 국의 외교는 계속해서 강화할 필요가 있는 그런 교두보가 이미 형성이 됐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한일 공동 성, 공동 그 정상회담을 통해서 이것이 이제 한중, 아니 한미일 삼 국의 그 정상회담을 통해서 이제는 어, 한미일 그 삼 국의 그 외교는 실질적인 수준으로 성장을 했고, 어, 이 한미일 삼 국의 외교는 계속해서 강화할 필요가 있는 교두보도 이미 형성이 구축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한편 캠벨 미 국무부 부장관이 이번에 이렇게 노벨 평화상 공동 수상을 언급한 이런 한, 한일 정상회담은 어, 작년에 있었죠. 작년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윤석열 대통령이 일본을 방문해서 한일 정상회담을 개최를 했고, 또한 어, 그, 그 후에 오십이 일이 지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칠일에 또 일본 총리가 한국을 방문해서 어, 서울에서 다시 한일 정상회담을 열었던 것, 어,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 이 당시에 이제 한일 정상, 정상은 이 한일 정상회담을 통해서 북핵 개발에 따른 안보 협력 강화를 에 대해서 합의를 했고, 또한 반도체 공급망에 대한 공조를 강화를 에 대해 하기를, 어, 합의를 했고, 어, 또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의 문제에 대해서 현장에 한국 시찰단을 파견한다는 문제, 이런 거에 대해서 어, 합의를 한 바 있습니다. 캠벨 미 국무부 부장관이 밝힌 윤석열 한국 대통령과 기시다 일본 총리의 이번 노벨평화상 공동 수상 자격에 대한 평가는 국제 외교사에서도 매우 중요한 기록이라고 하겠습니다. 어, 이에 대해서 정말 한일 정상회담이 열렸고, 또한 이것이 한미일 삼국의 정상회담으로까지 이어지면서 지금 한일뿐만이 아니라 한미일 삼국은 굉장히 어, 협조적이고 아주 끈끈한 이런 어, 관계가 형성된 것, 이것이 이제 에, 윤석열 대통령과 기시다 일본 총리의 그 노력으로 이루어졌다. 이것을 어, 얘기하고 그 노력을 어, 어, 노벨 평화상으로까지 이어져야 하지 않겠나, 이렇게 어, 캠벨 미 국무부 부장관이 밝힌, 밝힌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면은 이제 당시 에, 저도 한일 정상회담이 열리, 열리던 작년 때 일 년 전이었죠. 그때 진짜 윤석열 대통령이 이 한일 정상회담을 통크게 제안을 했고, 또한 기시다 일본 총리가 이것을 수용하면서 어, 참으로 두 양국 지도자가 통큰 외교를 어, 실행을 했다, 이런 측면에서 저는 굉장히 감동을 하고 감탄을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어, 캠벨 미 국무부 부장관의 이번 노벨 평화상 공동 수상 자격 발언이 실제로 어, 노벨 평화상으로 이어지, 노벨 평화상 수상으로까지 정말 이어지기를 어, 기대하는 이 마음, 그리고 꼭 그렇게 돼서 정말 서로 양국 간의 어려운 문제를 푼 이런 크나큰 이런 어, 업적에 대해서 정말 길이 길이 더 국제적으로도 인정받는 이런 노벨 평화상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이상 이순임이었습니다. 아, 더불어 이순임 티비의 구독과 좋아요를, 좋아요를 안 눌러진, 안 누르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